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음, 한미반도체요.
매수가 비중은요?
십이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요.
좀 비싸게 사셨네요.
네네.
어, 조금 걸릴 것 같은데 이거는. 저번에도 제가 방송에서 한미반도체 말씀 많이 드렸거든요. 정말 한미반도체를 생각하면 아, 정말 좀 마음이 아픈 종목 중에 하나예요.
네.
왜 그러냐면 이 개인 투자자들 이 십팔만 원 있죠. 이 십팔만 원에서 어, 리포트가 얼마 나왔냐, 목표가 삼십만 원 나왔거든요.
네네.
이때 목표가 삼십만 원 썼어요. 그때 여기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 많이 이 물량 갖고 있어요. 이게 십사만 원대 위쪽에 막 개인 투자자 되게 많이 있거든요. 목표가 삼십만 원 올렸기 때문에 이 신규 이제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 그 목표가 보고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 경쟁이라고 그러잖아요. 살다 보면 우리 경쟁을 해야 안 해요?
하죠.
어, 이, 이 한미반도체는 경쟁 업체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없죠.
예, 이제 앞으로 생길 거겠죠. 한화 쪽에서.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영향을 좀 줘요. 그동안은 이제 독자적인 티씨본더에 대한 납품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있었다면 이제 다각화 그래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다변화를 꿈꾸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한화라는 그 복병이 튀어나왔어요. 그 영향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실적도 괜찮거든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빠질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더 빠질 것 같아요. 어, 다음 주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롱 숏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기관 외국인들이 어떻게 수급 변화라고 그러죠. 삼성전자를 숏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롱 쳤거든요. 근데 이게 바뀌었어요. 삼성전자를 롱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숏칠 거예요. 왜 그러면 어 십일월에 십일월 시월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숏친, 숏을 쳐서 삼성전자 매도세가 셌고요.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롱을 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외국인들이요. 그게 이제 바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영향이 좀 더 있을 것 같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 십일만 원 라인이거든요. 그때 뭐 종목 교체하는 건 어떨까요? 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선에서요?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선이에요.
네.
거기 오면 바꾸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밑으로 깨졌어요. 아, 저점 안 나왔어요.
그 한미반도체하고 한화하고 이렇게 어떤 상관관계가 많이 있나요?
만, 네. 네. 있죠. 이제 납품에 대한 부분들이 오다가 한화로 가게 되면 영향을 받죠. 한미반도체는요.
아, 그래요?
예, 다변화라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영향을 좀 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가격이라는 거는 어느 가격이 올라오면 어느 가격에 조정해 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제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무조건 빠져요.
네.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 종목이 만 이십만 원 언저리라고 하면 십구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만 원, 십만 원까지는 빠진다고 결론을 봐야 돼요.
네네.
주가는 이제 사이클이 되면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요.
네.
이게 몇 년이나 리사이클을 돌리는 게 한 이 년 걸리거든요. 일 년 내내 빠지고요. 일 년 내내 올라가서 쌍봉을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고 중간가까지 올라왔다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중간가 올라가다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거예요. 아직 저점이 안 나왔어요. 더 밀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들어오면 종목 정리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어, 예상이 돼요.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